자, 다시 3.6 집합론 세 종류의 함수. 제목이 의미심장하죠. 세 종류의 함수. 세 종류가 뭐가 있겠어요? <clears throat> 세 종류의 함수. 처음에 단사적인 함수, injective 함수, 또는 이름을 뭐야? 1대1 함수라고 합니다. 그 나중에 이제 1대1 1대1 대응이라는 말이 또 있어요. 근데 그 1대1 대응이란 말하고 1대1하고는 달라요. <clears throat> 어쨌든 자, 단사적이라는 건 뭐냐? 단사적이라는 건 뭐냐? 자, 그림으로 얘기하면은 뭐야? 자, 이렇지 않다는 거야. 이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함수 값이 같으면, 자, 이렇게 하나씩 오면 함수 값이 같으면 이 같은 게 되겠죠. 그죠? 만약 이런 경우 같으면 함수 값은 같아. 이게 x1이고 이게 x1이고 이게 x2인데 이게 함수 값은 뭐예요? fx1과 fx2는 같아. 근데 x1, x2는 안 같고 달라. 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그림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그림이 아니다, 지금. 그럼 그림을 말하면 뭐야? 이런 그림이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때 우리는 뭐야? 함수를 단사적이라 그런다. 그러니까 값이, 정의가 정확히 봐요. 이미 x1, x2가 있을 때 값이 같으면 앞에 x1, x2가 같다. 이렇게 돼줄 때 우리는 뭐야? 함수가 단사적이다. 혹은 뭐야? injection이다. 뭐 이렇게 말하고, 혹은 뭐야? one to one 함수 function이다. 함수는 function이죠.
용어로는, 그죠? <clears throat> 1대1 대응과는 또 다르다 그랬죠. 말을 용어, 고유 명사로 정확히 기억해야 돼. 말을 그냥 무슨 국어사전의 형용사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수학 못하는 사람이라. 자, 이것을 뭐야? Injection, injective 함수의 정의인데 이거 대우를 하면 뭐야? 대우. 대우를 하면 이 반대죠. 이게 아니라고 했을 때 이게 아니라고 해보니까 뭐야? 이것도 아니더라. 그죠? 이것도 아니더라. 두 개 다르면 이미 x1, x2에 대해서 두 개가 다르면 다르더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이 아니라는 게 뭐야? 다르면 어딜 가야 돼? 다르면 제가 어디로 다른 데로 가야지. 같은 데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다르면, 이거 다르면 같은 데로 안 가고 다른 데로 가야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뭐야, <clears throat> 단사적인 걸 보일 때 대우명제를 보여도 되고 또 원래 뭐 이 방법을 해도 어느 게 쉬운가 이제 그때그때 쉬운 방법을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게 뭐야? 만약에 아주 자원 쉬운 애인데 단사적이 아니다. 왜냐하면 뭐야? 지금은 어느 방법을 쓰죠? 지금 뭐야? 이 대우 방법을 쓰죠, 지금. 그죠? 2와 마이너스 2가 다르잖아요. 그죠? 2와 마이너스 2가 달라. x1, x2가 달라. 그럼 함수 값을 보는 거예요. 그죠? 2도 4가 되고 마이너스 2도 4가 되고 달랐는데 뭐야? 이게 다른 게 아니고 뭐가 돼요? 뭐가요? 같아져 버렸잖아. 그죠? 달라야 되는데 같아져 버렸으니까 뭐가 아니다? 이게 안 되니까 단사적이 아니다. 그죠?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gx라는 함수, 3x 플러스 2라는 함수 생각하면은 g는 단사적이다. 그죠? 왜냐하면 뭐야? 이미 x1, x2에 대해서 이제 이게 뭐가, 이건 뭐가 돼요? gx1의 값이고 얘는 뭐죠? gx2의 값이죠. 그죠? gx1과 gx2가 같다고 해보는 거죠. 지금 이거는 뭐야? 이 정의에 정의 방법을 따라가는 거죠. 저 지금 하늘색 별을 따라가는 거죠. 같다고 했을 때 뭐가 돼야 돼? x1, x2 같은 거 나와야죠. 그럼 이 같다고 해보니까 뭐야? 3x1 플러스 2, 3x 플러스 2, 근데 뭐야? 양변에 2를 빼주면 요렇게 등식이 성립하겠죠. 그럼 여기서 양변에 또 3을 나눠주면 이렇게 성립해서 결국에 뭐가 나왔어? 하늘색 요 모양이 나왔죠. x1, x2가 같게 됐죠. 그죠? 그렇게 돼서 뭐가 된다고? G는 단사적이다는 거죠. 단사적이다. 자, 한 종류, 세 종류의 함수 중에서 뭐야? 한 종류의 함수, 뭐 어떤 injection, 단사적, 1대1 함수. 다 같은 말인데 이름이 되게 많아. 자, 어떤 걸 써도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정의 3.62는 뭐야? 자, 이거는 정의를 설명하려면 뭐야? XY가 있는데 XY가 있는데 함수가 어떻게 됐냐고 찾아보니까 임의의 y, y의 임의의 y, 임의의 y를 골랐는데 y 속에서 아무거나 하나 골랐더니 뭐가 있어? X가 존재하더라는 거죠. X가 존재해서 이렇게 막 쫓아와서 F와 fx, y 되는 값이 항상 있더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될 때 함수를 뭐라고 그러는지, 전사, surjection 혹은 surjective 이렇게 말한단 말입니다. 가만히 보니까 뭐야, 지금 이게 그림으로 말하면 어떻게 돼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보통 이제 함수가 있고 y가 있으면은 함수 값이 이렇게 와서 뭐야, 이만큼 있고 이만큼 비워져 있을 때도 있다는 거죠. 비워져 있을 때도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비워져 있으면 여기서 y를 하나 골랐다. Y 속에서. 그럼 뭐야? 여기로 달려오는 뭐야? X가 존재하지가 않죠. 그죠? 예? 존재한다는 거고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x로 달려오는 x 없어. 그럼 이거는 뭐예요? Surjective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된단 말입니까? 이게 치역 이게 fx가 y하고 일치해서 뭐야? 이게 완전히 <clears throat> 꽉 차진다는 거죠. 꽉 채워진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y에서 뭘 골라도 fx의 짝이 있다는 거야, 지금. 그 집합으로 말하면 보통 이렇게는 이 y가 전체니까 이렇게는 무조건 되죠. 근데 지금 이 말이 뭘 말하는 거야, 이 말이. 반대로도 된다. 반대로 된다 하기 위해서 뭐 이거 증명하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이게. 여기에서 임의의 y를 하나 골라줘, 그죠? 임의의 y를. 여기서 임의의 y를 하나 골라서 이제 y가 여기 들어가려면 뭐야? Fx 모양을 갖추어야 되잖아. 여기 들어가려면. 그래서 이게 바로 바로 뭐야? X에서 x가 하나 있어서 얘가 뭐가 돼준다. 그럼 뭐야? Y가 어디 들어가? Fx에 들어가 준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걸 만족한다는 걸 지금 얘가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사실. 어쨌든 좀 이걸 surjective surjection이라고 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두 종류 했어요, 함수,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자, 하나 봅시다. 지금 하나 뭐야? 뭐 x, y, a, b, c, d고 x, y, z인데 자, 함수가 어떻게 돼 있단 말입니까? Ay 이렇게 오고 bx 이렇게 오고 cz 이렇게 오고 뭐야? Dy 두 번 왔죠. <clears throat> 그럼 뭐야? 전사적은 되죠. 왜냐면 XY 뭐 어느 걸 골라도, 자, 골라봐요. X를 골랐을 때도 X에 B라는 게 있어서 FB가 X 돼주고 Y를 골랐을 때도 A도 있고 뭐야, 여기는 뭐야, A도 있고 D도 있고 X에 두 개가 존재해서 FA, FD가 Y 돼주는 게 있는 거죠. 그 존재한다는 건 두 개 해도 상관없단 말이야. 그 다음에 Z를 골랐을 때도 뭡니까? C가 있는 거죠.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전사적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설명 다 해놨죠. 그래서 이게 뭐야? Fx가 fx 자신이 뭐가 돼? Xy, Z이 돼갖고 y 자신이 돼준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함수는 뭐냐? 세 종류 함수인데 이거는 뭐야? 단사적이고 전사적일 때, 둘 다 될 때, 둘 다 될 때 우리는 뭐야? 우리는 bi, 영어로는 bi, 둘 다 된다는 거야. Bijective, bijective, bijection이라 그러고 우리는 뭐 아까 1대1하고 1대1 대응 다르다 그랬죠. 둘 다 될 때 우리는 one to one correspondence에서 1대1 대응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둘 다 될 때 bijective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런다고? 1대1 대응이라고 그러고 그냥 1대1은 뭐야? Injective를 1대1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XY 사이에 뭐가 있어? 나중에 1대1 1대1 대응이면 이제 이렇게 물결 같이 이렇게 쓸 거예요. 자, 그럼 뭐야? 두 집합 SY가 뭐라 그런다? 1대1 대응 관계에 있다. 자, 이 사이에 뭐야? 뭐가 존재? Bijective 함수가 존재하면, bijective 함수가 존재하면, function 이런 뜻이에요. Function. 약자로 function 이렇게 쓴단 말이야. Bijective function이 존재하면 우리는 뭐야? XY가 1대1 대응 관계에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xy가 전단사이면 역상, 그죠? 역상 함수, 그죠? 역상이 뭐 이제 <clears throat> 아니, 이건 역상이 아니고 뭐야? 지금 뭘 된 게 f가 여기서 함수 이제 원래 정의대로 돌아가면은 함수 f가 뭐예요? 이거의 부분 집합인 어떤 relation이죠, 그죠? 그럼 이거는 뭐야? <coughs> Inverse relation이죠. Inverse relation은 얘는 뭐야? 얘는 y product x의 하나의 relation이죠, 그죠? 그래서 역상과 전단사가 하나 주어지면 역상을 생각하면 얘도 전단사가 되고, 그래서 얘가 뭐 비로소 얘가 전단사가 되면 얘를 뭐라고 그러자고? 역상을 역함수라고 불러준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전단사이면 얘도 전단사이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얘가 뭐야? 여기 이게 돼야죠. 그러니까 당연히 F가 이거의 relation이니까 역상은 반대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뭐야? 함수가 또 돼야 뭘 될 거 아니야, 그죠? <clears throat> 전단사이니까 전사는 되니까 역상의 도메인도 F 이미지하고 같아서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yx1, yx2 이렇게 같다면 뭐야? 또 역상이니까 바뀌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뭐야? <clears throat> X1, x2 값이 y로 같다는 거잖아. 그죠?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f가 단사이니까 안이 같다 그랬죠. 그러면 이렇게 시작해서 얘가 같아졌어. 이렇게 함수의 뭐야? 조건. 함수의 조건을 만족하죠. 그래서 얘가 함수이고 또 도메인이 y가 되고, 그죠? 이게 도메인이 y가 되고, 그게 두 가지 조건 만족해서 함수이고, 그 다음에 또 얘가 단사임을 보이자. 단사임을 보이려면 뭐예요? 이렇게 시작해서 해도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면은, 자, 이걸 y라고 두자. x라고 두자. 그러면 fx가 y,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뭐야? 같은 x에서 값이 y1, y2면 함수면 뭐야? 이렇게 찢어지면 안 되잖아. 그죠? 찢어지면 안 되니까 같은 x면 y1, y2가 같아야 되니까 함수임으로 y 같아서 여기서 뭐야? 이게 단사 함수임을 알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뭐야? 전사는 이거의 이미지가 뭐가 돼야 돼? 이미지가 x 되면 되잖아. 그래서 이게 도메인이니까 이렇게 돼서 전사인 것도 돼서 얘가 뭐야? 전단사 함수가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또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